근데 이 아가보 선지자가 다짜고짜 바울의 띠를 가지고 자신의 손발을 묶고는 십일 절에 있는 것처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입은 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, 이렇게 예언을 한 거예요. 근데 이 아가보 선지자는 되게 유명한 선지자예요. 예전에 사도행전 십일 장에 보면은 이 아시아에 큰 흉년이 올 것이다 그랬거든요. 근데 그 예언들이 진짜 흉년이 오고 예루살렘 교회도 정말 흉년 때문에 너무 고달퍼지고 경제적으로 궁핍해지고 이랬단 말이죠. 그런데 그 예언하고 예언이 그대로 성취된 것으로 잘 알려진 아가보라는 선지자가 와가지고 바울의 띠를 빼앗아가지고 자기 몸을 꽁꽁 묶고는 이렇게 될 것이다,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동안 흔들리지 않던 사람들도 막 이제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. 바울의 가장 가까운 동료가 누구였죠, 여러분? 이 사도행전 쓴 사람? 누가죠. 누가와 가까운 몇 동역자가 있는데 이들은 지금까지 한 번도 흔들린 적이 없이 바울을 계속 지지했거든요. 그런데 이 유명한 선지자가 아주 이렇게 퍼포먼스를 하면서 이렇게 반드시 될 거라고 얘기하니까 이제 정말 그런가 보다 해가지고 누가와 그 최측근이라고 할 수 있는 동역자들이 막 말리는 거죠. 울면서 말렸어요, 여러분. 울면서 마지막으로 이제 말린다는 생각을 가지고, 왜냐하면 예루살렘이 바로 지척이니까 가면 안 된다고 막 눈물을 흘리면서 말렸죠. 자, 십삼 절을 보면 우리가 그걸 알 수 있어요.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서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, 그런 겁니다. 바울은 사실 이 최측근 가장 가까운 동료들이 그렇게 울면서 만류하니까 바울도 힘들었어요. 바울도 여러분 흔들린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기 마음이 상한 거예요. 그러죠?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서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. 당신들마저 이렇게 하면 나보고 어쩌란 말이냐. 나는 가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내 힘이 되어줘야지. 바울은 흔들렸는데 끝끝내 마음을 바꾸지 않았습니다.